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십일월 삼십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팔백구십육 쪽에 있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심과 회복의 은혜를 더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힘과 능력으로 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되길 간절히 원하고 원하오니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을 수 있는 눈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오늘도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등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건강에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시작을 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 어느 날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쳐나는 복된 십일월의 마지막 삼십 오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일명 말씀의 찬가라고 불리우는 시편 백십구 편을 함께 새벽마다 나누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시편 백십구 편의 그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시인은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능력이고 소망이고 생명이고 또한 더불어서 우리의 길의 빛이요 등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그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길 또한 소망하고, 오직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가 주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시편 백십구 편 그 마지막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인은 위기와 고난 중에 있었음을 고백하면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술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찬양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찬양은 단순한 곡조가 아니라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지금 상황보다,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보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 집중하게 합니다. 어떤 순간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겠죠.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의 소망과 능력이 되시며 기쁨이 되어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백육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아멘. 오늘 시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주님 앞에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통성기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마음속에 있는 걸 쥐어짜듯이 하나님께 부르짖은, 그리고 애절함, 그 마음을 온전히 담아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부르짖지 않고서는 그가 단 한순간도 믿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언제입니까? 나의 인생의 절박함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싶은데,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신앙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데 되지 않을 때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쥐어짜듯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까? 주여라고 크게 외치면서 주님 나를 굽여 살펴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오늘 시인의 마음이 그 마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줄곧 시인의 상황이 위기와 고난 가운데 있었다라고 함께 말씀을 통해서 그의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위기와, 위기와 고난뿐만 아니라 또한 박해까지도 있었습니다. 원수들의 핍박까지도 있었습니다. 그 상황들 속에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께 쥐어짜듯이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 부르짖음의 기도의 제목은 바로 그 이하에 나오는 말씀처럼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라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한다라면 주의 말씀을 깨닫고, 아, 정말 이 말씀이 능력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내가 깨달음으로써 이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이죠. 안 그렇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연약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고 우리를 소생케 하시는 말씀이고 회복의 말씀이라고 아무리 우리가 알고 있더라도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핍박이 온다라면 정말 그 말씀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인 역시 그 지난했던 고난과 핍박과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깨닫게 해주셔야, 아, 정말 그래도 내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겠구나 라는 것들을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기에 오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이 시간 은혜를 구하오니 다른 것 말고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러하여금 내가 지금도 여전히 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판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쥐어짜듯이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형편이 어렵고 대적들의 압세가, 압제가 거세질수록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아무리 누가 나를 뒤흔든다고 하더라도, 내 상황이 점점 어려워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은 결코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이 시인의 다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짐만 갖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그 귀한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귀한 말씀이 정말 내 삶 가운데 지금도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말씀이 나를 굳게 붙잡아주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노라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붙들고 살겠노라고 다짐하지만 자, 주변의 상황들은 결코 그를 호락호락 놓아주질 않습니다. 그때 그가 붙드는 것 한 가지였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내가 다른 데 마음 뺏기지 않고 올곧게 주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고 주님의 은혜로 누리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오늘 시인은 그 마음을 다해서 쥐어짜듯이 마치 생명의 끝자락에 서 있는 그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백육십구 절 말씀에 담겨있는 시인의 몸부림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시인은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을까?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부림이 멈추는 순간 그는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역경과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루하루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백칠십삼 절 말씀을 계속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백칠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아멘. 여기서 주의 법도를 택했다라는 표현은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온전히 자신의 삶을 맡기고 의탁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만 살며 그 말씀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삶을 살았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라는 간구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을 항상 보호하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즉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전폭적으로 의탁하였고 그에 근거하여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였사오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신앙, 요구되어지는 신앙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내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인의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전적인 자기의 내려놓음은 그를 더욱 견고하고 굳건히 서게 하였습니다. 그럼으로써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인도와 능하신 손 아래서 살아가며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이는 오늘 시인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고 살아감으로써 구원의 은혜를 누렸던 성도들의 공통된 고백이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만 아니라 지금 우리와 동일한 시대, 지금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많은 믿음의 성도들 삶 가운데서도 여전히 동일하게 고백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지키셨다. 이 모든 고백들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고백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 인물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결코 요동함, 흔들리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베드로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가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근심 걱정이 몰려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말씀 기억하시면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것을 조금 더 원어에 가까운 의미로 해석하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던져버려라 라고 해석되어져 있습니다. 염려를 내가 가지고 있지 말고 주님께 그냥 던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이들 모두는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의탁함으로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변함없는 구원과 도우심과 생생한 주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구원과 은혜와 도우심을 베풀어 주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우리 역시 동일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능하신 손과 인도하심과 그리고 도움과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고 주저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도 되는 것일까? 내가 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라는 그 두려움과 그 의심과 그 주저함이 자꾸만 하나님의 방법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내 방법과 내 생각을 앞세우고 살아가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을 의지한다 하면서도 세상의 소리와 세상의 약속에 더 신뢰하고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전적인 믿음이며 전적인 순종입니다. 상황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믿음이 아니라 절대적인 믿음이라는 것이죠. 상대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이럴 때는 믿음이 필요하고 이럴 때는 믿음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살아도 되고, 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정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절대적인 믿음, 타협이 없고 주저함도 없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백 퍼센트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신다라고 말들까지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백 퍼센트를 드릴 수 있을까 의심도 되기도 하지만, 그 말은 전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삶을 살아야 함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보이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온전한 구원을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몸과 마음, 삶을 내어 맡기는 자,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 그 구원의 손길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역시 삶의 모든 순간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는 삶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오늘도 주의 말씀을 깨닫고 오직 주의 은혜로 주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그 모든 믿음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그리고 스스로 회복 가운데 있는 우리 문성인 권사, 이산내 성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